안녕하세요, 민쌤입니다. 자, 대망의 이제 마지막 어떤 대학들이 몰리고 안 몰릴 것이냐, 이제 마지막 5탄격의 대학입니다. 첫 번째 대학이 이제 무실기 전형이 있었다면 가군, 나군, 다군 몰릴 것 같은 거였다면 마지막 영상으로 안 몰릴 것 같은 대학 통합해서 소개를 드릴 테니까 아마 제 생각에 이 영상이 인기 제일 많을 것 같아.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 TV.
그리고 또 댓글 중에 분명히 이런 얘기 나올 겁니다. 소개하는 대학들 민중쌤 때문에 다 몰리겠어요. 뭐 이런 얘기 할 수도 있는데 이건 언제까지나 지금 초반에 입시 경향이니까 한번 지원하는 데 있어서 의외로 왜 여기를 왜 안 몰릴까? 되게 인기가 많은 대학인데 하면서 같이 좀 분산되면서 여러분들이 또 소정의 목표 대학을 또 원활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요, 저한테 컨설팅을 오시는 거나 체육대학 합격 예측 플랫폼에 프리미엄 서비스를 결제해 주시는 분들이 선택하는 그런 대학들, 그리고 패스체대 입시 외에 저한테 많은 협조를 주시는 학교 체육과 학원 관계 여러분들의 표본을 모두 다 취합을 해본 거고요. 그러는 와중에 여기가 좀 덜 몰리네, 여기가 좀 왠지 왜 이렇게 안 몰리지? 이런 뭔가 싸한 느낌이 되는 대학들 제가 6가지를 뽑아왔습니다. 이거는 군과 상관없이 통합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하나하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소개를 드릴 대학은요, 바로 인하대학교 스과예요. 스과입니다. 자, 이 인하대학교 스과가요, 올해 이상하게 표본이 안 모이고 있어요. 제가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첫 번째는요, 작년에 입결이 좀 높았어요. 의외로. 작년 입결이 좀 높았고요. 두 번째는 이 탐구가 이제 100분위에 자체 표현하셨으니까 여기 성적이 되게 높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첫 번째 영향이 가장 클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인하대를 좀 피하고 있으면서 이런 친구들이 어디를 쓰는가 좀 예상해 봤더니 인천대 쪽으로 좀 하향 지원하고 있다. 의외로 인하대학교를 목표로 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한다면요, 그냥 쓰는 것도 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초반에 인하대를 포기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내가 원래 인하대를 목표했다면 요 대학 계속해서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 자, 첫 번째로 제가 소개를 드렸고요. 두 번째는 한국교원대 체육교육과예요. 원래 경쟁률이 이렇게 높지는 않거든요. 한국교원대 체육교육과. 근데 여기는 국어, 수학 선택이니까 그냥 수학을 선택에 많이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봤는데 진짜 작년 대비 표본이 너무 없어. 없어서 너무 없어. 탐구 같은 경우도 좀 반영 비율이 되게 높아서 탐구 잘한 친구들이 많이 쓸 수 있지 않겠어 그런데 제 생각에는 올해 이렇게 좀 수능을 좀 잘 봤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이 교원대가 우선은 할 게 되게 많아. 높이 뛰기도 해야 되고 턱걸이도 해야 되고 거기다 배구도 쳐야 돼. 야, 이럴 바에 그냥 건대 체육과나 쓰지 뭐. 약간 이러한 상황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한국교원대학교 체육교육과 안 몰리고 있어요. 뭐 두 번째는 여러 가지 그냥 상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상황. 여러 상황은 뭐가 있을까요? 그냥 기숙사 생활도 해야 되고 하니까 교원대가 어느 정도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인서울에 있었으면요 아마 난리 났을 건데 이게 그래도 이 충청권 청주에 있다는 것이 하나의 큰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체육교육과를 내가 생각하고 있다면요, 의외로 한국교원대학교 체육교육과 빵꾸가 날 수도 있다. 이것도 한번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는요, 이것도 체육교육과인데요, 의외야. 강원대 체육교육과가 있습니다. 강원대 체육교육과가 저는요, 올해 이제 수능 반영 방식이 바뀌었거든요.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수학을 필수로 보고 있는데 올해는 국어 50에 영어 수학 중에 아마 택 2일 거예요. 택 1. 그러니까 이제 국영이나 국수 이렇게 반영할 수 있거든. 근데 국어가 이제 50% 필수 반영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됐어? 국어가 50% 반영하는데 이거 망한 거야, 이거. <laughs> 망하니까 야, 이거 뭐 한번 쓸 수 있겠어? 아, 국어 우선 반영비율 높은 데는 좀 피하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강원대를 다 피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요, 진짜 여기 학교가 올해 꿀이 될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민생 때문에 경쟁률 겁나 올라가잖아요. 이럴 수도 있는데 진짜 없어도 너무 없어. 나군에 한번 내가 체육교육과를 어디 한번 써봐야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이 강원대학교도 한번, 여기 수능별 높아요. 국어 한 3등급 되는 친구 있다면요, 아 그냥 써봐도 좋은데 막 피하는 거야. 50% 됐으니까. 아 이거 망했으니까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자, 아무튼 세 번째 대학으로 제가 강원대 체육교육과 이제 소개를 드렸고요. 자, 네 번째는요, 이 학교는 세 가지 학과가 있습니다. 특히 한 학과에는 굉장히 많은 문의를 하고 있어. 근데 이 학과는 왜 이렇게 안 몰리지? 어떤 대학인지 좀 유추가 되셨죠? 바로 용인대학교인데요. 용인대인데 어디다? 체육이 아니라 특채야. 야, 여기가 의외로 또 안 몰리는 거야. 지금 가장 많이 물어보고 있는 학과 어디겠어요? 체육학과는요, 실기의 변별력이 이만큼 올라갔잖아. 그래서 다 물어봐. 체육학과 우리 아이가 점수 좀 낮은데 실기 만점이면 쓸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부터 용인대학교부터 그냥 체육학과는 우선 찔러보고 가는 거야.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사범대학으로 분류가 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수능의 반영 방식이 좀 다릅니다. 네. 국어가 어쨌든 40% 필수로 들어가잖아.
이러니까 아까 같은 강원대와 같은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야, 이거 용인대 특채 이거 되겠어? 아유, 뭐 그냥 안 되겠다 생각하고서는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목표 대학에서 빼버리는 거야. 진짜 너무 얼마나 안타까워. 그래서 용인대 특채가 지금 많이 비어있다. 실기도 좀 올라가다 보니까 이것도 애매해. <laughs> 수능만 보는 것도 아니고 실기만 보는 것도 아니고. 근데 국어는 또 망했어. 그러니까 쓸만한 친구들이 많이 없는데요. 한번 지원이 가능한지, 내 점수로 어쨌든 가능한지 이런 거는 명확하게 한번 판단해 보시고 특채과 거르는 건 그 다음에도 늦지 않는다. 다섯 번째는 다군에 많이 몰릴 것 같은 대학으로 이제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를 얘기했잖아요. 자, 같은 대학인데 이제 단국대 천안 중에서 안 몰릴 것 같은 어디다? 단국대 운처가 또 표본이 진짜 많이 없어요. 그럼 많은 데는 어디겠어요? 스경은 많이 몰려요, 여전히. 스경은 정말 여긴 조심하셔야 되고요. 운처가 의외로 내가 좀 망했다 싶으니까 운처로 좀 내릴 거를 뭐 생체나 스경으로 가는데요. 그냥 여기를 지원하는 게 더 좋은 전략일 수 있다. 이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내가 단국대 천안 쪽이면요, 스경과 생체 그냥 가고 싶은데 많이 몰릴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한다? 운천 점수 높잖아요. 이런 게 또 빵꾸가 날 수 있어. 올해 입시의 어떤 수능의 경향을 보면요, 중간이 없어. 되게 잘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중간이 없고 더 못하는 애들이면 이렇게 몰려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애매한 거야. 그래서 평소에 한 4등급 내외에 썼던 그런 학교들이 입결이 정말 저는 궁금하고 좀 기다려지는데, 자, 아무튼 단대 천안 중에 운동 처방 쪽이 안 몰릴 것 같다, 빵꾸 날 것 같다, 이거 한번 예상해 보고 있고요. 자, 마지막 대학은요. 마지막 대학은 제가 가군에 인하대학교 스과를 얘기했잖아요. 자, 다군에 어떤 대학이겠어요? 자, 인하대 체육과 진짜 안 몰려요. 네, 여기는 운동을 안 하는 친구들은 감히 쓸 수가 없습니다. 괜히 뭐 인문자연계 친구들이 뭐 진학사에 만점 넣는 거 이거 겁먹지 마시고요. 이번에 국어가 의외로 점수가 별로 안 높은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어디 쓰지? 아, 그냥 수학 한 4등급 되는데 그냥 단대 체육과를 써볼까? 이러면서 지금 단국대학교 체육과 다 몰리고 있거든요. 저는요, 뭐냐면 인하대 체육교육과가 입결 초반은 높을 건데 의외로 예비까지 생각한다면 굉장히 낮은 점수에서도 한번 합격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단국대학교를 써봐야겠다는 친구들 중에 분명히 인하대학교 체육교육과를 써도 되는 애들이 있을 거야. 내리지 말고. 사실은 인하대랑 단대하면 그래도 인하대 선호도가 높거든요. 인하대 체육교육과가 너무 안 몰리고 있으니까 생각한다면 가나군에 내가 안정적으로 써놓은 대학이 있다고 한다면 여기 그냥 쓰세요. 예비 생각하고. 인하대학교 체육교육과 얘기를 드렸고요. 제가 다군 편에서도 잠깐 소개를 드렸었는데 이것도 똑같이 얘기하면 의외로 숭실대 숭실대는요, 참 여기는 너무 궁금해. 생각보다 안 높습니다. 지금 경쟁률 안 높고요. 내가 유연성은 조금 높게 제가 잡아놓은 건 있어요. 최소한 못해도 한 30에서 31까지 돼야 되지 않겠냐, 남자 기준으로. 근데 이게 매돈도 해야 되고 거기다 싯업도 해야 되네. 이런 조건들을 참 찾기가 좀 쉽지 않은 거지. 힘은 있는데 유연성은 안 되고, 그래서 의외로 빵꾸가 날 것 같은 대학에도 제가 숭실대를 포함했지만 그래도 숭실은 숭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3대1 막 이렇게 되지 않아. 평소에 그래도 3년 연속 30대1 경쟁을 넘었었는데요. 이게 얼마나 떨어질지에 대해서는 저도 한번 고민해 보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보면 빵꾸가 난다 이런 얘기들은 아시다시피 나의 점수에 대해서 명확하게 어떤 객관적 평가가 안 이루어졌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이 지원 사이트에 가보시면요. 자, 주소창 이렇게 검색해서 보시면 바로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가입해서 여러분 성적만 입력하면요, 지원 가능성 여부를 다 무료로 알 수 있어요. 그것만 본다고 하면 내가 아 되나 안 되나를 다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아셨겠죠? 혹시나 성적표 발표 이후에 한번 체크해 봐야지, 지금 가채점 기준으로도 한번 해보셔도 돼요. 그래서 가나다군 통째로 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6가지 제가 소개를 드렸잖아요. 자, 그 대학에 대해서 한 번 더 내가 지원이 가능한지 여러분 체크해 보시고 최종적으로 또 성적표 발표가 나면 가나다군 잘 정하고 열심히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기전형, 무실기전형, 가군, 나군, 다군, 그다음에 빵꾸 날 것 같은 대학, 자, 5탄까지 소개를 드렸는데 앞으로는 또 더 좋은 영상과 컨텐츠로 인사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모두 다 올해 2024 체대입시 준비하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